일일 설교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진 빚을 갚으라 라는 제목인데요. 어, 제 설교에 끊임없이 피드백을 해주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과 소통을 하다가 어, 그분이 준 인사이트로 어, 만들게 된 설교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어, 유명한 내용인데요. 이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회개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임금과 같으니 회개할 때에 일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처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는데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가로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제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관 하나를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가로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관이 엎드려 간구하여 가로되 나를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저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관들이 그것을 보고 심히 민망하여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고하니 이에 주인이 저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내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내 동관을 불쌍히 여김이 마땅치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저를 옥졸들에게 붙이니라. 너희가 각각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내 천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오늘 제목이 하나님께 진 빚을 갚으랍니다. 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큰 빚을 졌습니다. 어, 이 빚은 말로 다 형용할 수 없는 그런 큰 빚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평생 어둠에서, 평생 불 속에서, 평생이란 시간을 죽음보다 더한 고통을 당하는 그런 곳에서 우리를 건져내 주셨는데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렇게 구원을 받은 것이거든요. 그렇게 큰 빚을 진 우리들이 어, 하나님에게 받은 이 빚을 너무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그 빚을 갚아야 한다는 생각 자체를 안 하지요. 다시 말하지만 지옥불에서 영원히 살 생명을 건져준 그런 빚인데 세상이 그 어떤 빚보다도 더 큰, 도무지 갚아도 갚아도 갚을, 갚을 수 없는 그런 빚을 하나님께 우리는 지고 있는데 우리는 그 빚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아요. 이걸 갚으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데 사람에게 진 빚은요, 어떻게든 갚으려고 합니다. 은행 빚이면 사채빚이든 최선을 다해서 갚으려고 하고 못 갚으면 그냥 죽어버리는 경우도 다반사입니다.
이게 이상한 겁니다. 아이러니입니다. 사람에게 진 빚은 그렇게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서 갚으려고 하는데 하나님에게 진 빚은 왜 우리가 그렇게 당연하게 생각해야 되는가? 여러분, 하나님께서도 진 빚을 갚으라 요구하십니다. 모르셨죠? 하나님, 하나님께서는요, 그것을 없다 하지 않습니다. 갚으라 요구하십니다. 단지 우리가 생각하는 방법으로 갚으라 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진 빚을 사역을 하거나 뭐 십일조를 내거나 주일 성수를 잘하거나 뭐 잘 믿거나 뭐 금식을 하거나 이런 어떤 외적인 행위들로 하나님에게 진 빚을 갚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빚을 받, 그 갚는 방법을 하나님께서 너무나 명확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읽었던 그 내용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 네, 이러므로 천국은 종들과 회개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다. 일만 달란트 빚진 자. 여러분, 우리가 일만 달란트를 빚진 자입니다. 우리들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그것을 갚을 것이 없어서 우리가 주님께 용서해 주세요. 갚을 수가 없네요. 그랬더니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그 일만 달란트라는 평생 죽었다 깨어나도 갚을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그냥 다 임금이 탕감해 준 겁니다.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런데 우리는 우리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일만 달란트에 비하면 백 데나리온은요, 빚도 아니거든요. 근데 그 사람을 잡고는, 목을 잡고는, 야, 빚 갚어. 안 갚어? 어, 너 빚 갚도록 내가 너를 가만두지 않을 거야. 그런 거에 대해서 하나님은 분노하시는 겁니다. 자, 다시요. 일만 달란트 빚진 자들은 우리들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일만 달란트를 갚아주셨습니다. 우리가 빚졌는데. 어떻게요? 그냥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것을 탕감해 주셨습니다. 전적으로 그분의 은혜로 탕감을 해주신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에게 빚진 자, 조금 빚진 자를 절대로 용서하지 않습니다. 그가 갚도록 옥에 가두고요. 어, 무슨 짓을 해도 내가 너한테 그것을 받아낼 거야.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악독하게 우리 용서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주인은 그 모습을 보고요, 일만 달란트 빚진 것을 다시 갚으라 얘기합니다. 무슨 말이냐? 하나님의 빚을 갚는 방법은요, 어, 용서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께 진 빚을 갚는 길입니다. 그거 외에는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사역을 하든 설교 아니라 설교 할아버지를 한다고 하든 십일조를 억만금을 한다고 하든 주일 성수를 하고 낮밤으로 금식을 하고 성경을 천독 만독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진 빚을 갚을 길이 없습니다. 정말 여러분 하나님께 많은 빚을 졌다라고 인정하십니까? 하나님께 진 빚을 갚지 않는 것을 당연시 여기지 마십시오. 우리가 너무 삐뚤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분의 은혜로 구원해 주신 것만도 감사한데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이리 가라 저리 가라 알라딘의 요술램프처럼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이 다 들어주셔야만 해. 내 생각대로 되지 않으면 하나님 이 뭐예요? 왜 그러세요? 그렇게 불평하고 투정하고 우리가 그러거든요. 일만 달란트라는 빚을 탕감해주는 분에게 오히려 일만 달란트 탕감은 당연한 거야 나한테. 왜? 나는 하나님의 자녀잖아. 당연히 어, 아들이니까 탕감받는 게 맞지. 그러면서 오히려 목소리를 높이면서 일만 달란트 탕감은 아무것도 아니니까 또 다른 것 또 내놔. 또 주세요. 돈도 주고 부도 주고 영광도 주고 건강도 주고 다 주세요. 다 주셔야만 해요 하나님은 나를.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수염을 잡아 뽑습니다. 희한한 거거든요 이게. 정말 하나님께 많은 빚을 졌다라고 인정한다면요, 그에 걸맞는 용서하는 삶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그에 걸맞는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그런 삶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어떤 빚에서, 빚으로부터 놓였는지를 그걸, 그 은혜를 정말 우리가 깊이 깨달아 아는 사람이라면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에게 불쌍히 여김을 받아서 지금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그 은혜를 우리가 기억한다면 우리에게 빚을 지은 사람들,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을 용서함으로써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께 진 빚을 갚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마지막 절 다시 읽어볼까요? 삼십삼 절부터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관을 불쌍히 여김이 마땅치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용서하지 않는 그 사람에게 대하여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저를 옥졸들에게 붙이니라. 너희가 각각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내 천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우리가 용서하지 않으면 우리 천부께서도 우리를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여기에서도 한 번 구원 영원한 구원이 무너지는 겁니다. 지금 일만 달란트 빚진 자를 용서해 준 것은요, 구원입니다. 구원이잖아요. 다른 표현이 뭐가 있습니까? 근데 그 사람이 구원받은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지 않고, 어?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고 그 적은 빚 때문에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그 빚을 가반을 그 받아내려고 그렇게 악독한 마음을 품었을 때 우리 주인이 그 빚을 다 갚도록 저를 옥졸들에게 다시 붙이잖아요. 버리시는 거잖아요. 지금 구원받은 사람을 버리시는 거잖아요. 여기에도 한번 구원, 영원한 구원이 거짓말이라는 게 나타납니다. 여러분, 용서하지 못하는 자, 용서가 없는 자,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는 자, 절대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하지 않으십니다. 부디 우리가 하나님께 진 빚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 빚을 갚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 같이 우리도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 것 같이 우리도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것, 그것만이 유일하게 하나님께 진 빚을 갚는 정말 유일무이한 길이라는 것, 여러분 새삼 기억하시고 불쌍히 여기십시오. 불쌍히 여기십시오. 불쌍히 좀 여겨주십시오. 그 사람도 안에 들어가 보면 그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있었던 겁니다. 그 점을 좀 안타깝게 여겨주시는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사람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낮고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제가 그리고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에게 진 빚이 있습니다. 일만 달란트라는 빚을 지고 있는데 평생 갚아도 갚을 수 없는 그 엄청난 빚을 하나님께서 단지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용서해 주셨는데 우리는 우리에게 죄 지은 적은 죄를 지은 사람을 절대로 용서하지 않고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 사람을 옥에 붙이는 그런 악을 행하고 있나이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바로잡아 주시고 정결한 영을 우리에게 주시고 용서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긍휼히 여기심을 우리가 깊이 깨달아 우리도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불쌍히 긍휼히 안타깝게 여길 줄 아는 그런 선하고 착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